자, 오늘은 이렇게 헐크버스터들을 한번 모아봤습니다. 얘가 칠육공삼일, 가장 오래된 녀석이죠. 그리고 요 녀석이 칠육일공사, 그리고 요 녀석이 가장 최근에 나온 칠육일육사 제품입니다. 원래 세 개를 같이 이렇게 비교를 해보려고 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너무 비싸졌어요. 칠육공삼일 제품이죠. 헐크버스터 스매시. 어, 요 제품은 너무 비싸져서 여러분들한테 권해드리고 싶지가 않기 때문에 얘는 제외하고 어, 요 두 녀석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. 그 전에 또 요, 요 비슷한 놈이 하나 또, 또 있죠. 요 놈, 요 놈, 어, 칠육일이사 어벤져스 워머신 버스터입니다. 요 녀석도 어, 어떻게 보면 요 같은 친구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, 요 녀석도 아예 컨셉 자체가 다르잖아요. 그리고 영화에 나오지도 않았던 녀석이고, 그렇기 때문에 얘도 제외해놓고 얘네 둘을 비교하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. 자, 먼저 둘의 스펙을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. 왼쪽이 칠육일공사 헐크버스터 스매시업입니다. 어, 총 브릭수 삼백칠십오 개, 그리고 미니피규어 네 개 들어있고요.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사만 구천구백 원입니다. 그리고 오른쪽이 칠육일육사 아이언맨 헐크버스터 대 에임 요원이라는 제품이에요. 엊그저께 나온 제품이죠. 어, 사백오십육 개의 브릭수, 그리고 미니피규어 네 개 들어있고요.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오만 구천구백 원으로 만 원 상승한 가격으로 출시가 됐습니다. 자, 제일 먼저 큰 특징이라면 이 머리 부분을 들 수 있겠죠. 이게 완전히 납작해지면서 어, 많은 분들이 이제 불평을 하시기도 했는데, 이게 사실 만화 원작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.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어, 되게 잘 반영한 거라고 할 수 있는데, 우리는 뭐 그런 거 상관없죠. <laughs> 그냥 이쁘지, 이쁜 게 좋은데 이거 너무 안 이뻐요. 네, 그리고 어, 요거를 이제 갈아 낄 수 있겠다 싶었던 게 이 다른 그 헐크버스터의 머리인데, 크기 차이가 너무 많이 납니다. 아이고 아이고 뭐 떨어졌다. 어, 여기 여기 보시면 크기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사실 갈아 끼우면 너무 텅텅 비게 돼요. 한번 갈아 끼워 볼까요? 자, 이렇게 됐어요. <laughs> 이거 절대 못 갈아 끼겠죠. 완전히 텅텅 빕니다. 절반 정도밖에 안 차는 것 같아요. 테두리 다 남죠. 네. 근데 이것도 은근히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요. 은근히. 어, 어쨌든 간에 이렇게 어, 두 개의 크기 차이, 크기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지금 요거를 어, 교체해 주는 건 사실 불가능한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은 탑승하는 방식인데, 이제 이 새로 나온 헐크버스터는 이렇게 위로 열리고, 예전에 헐크버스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위가 열리기도 하지만 가슴팍이 이렇게 열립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세워서 태워주는 방식으로 어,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었어요. 자, 그리고 색상에 대해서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, 요 예전 헐크버스터 같은 경우는 기, 어, 기존에 엠씨유에 나오는 그 아이언맨의 색상, 그 약간 와인빛 도는 그런 색상이라고, 진한 빨강이라고 생각을 하신다면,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레스큐 수트와, 레스큐 수트 어딨죠? 네, 레스큐 수트 요 색깔과 그 진한 와인색이 섞여 있어요. 배합이 다 섞여 있습니다. 근데 요게 뭐 그렇게 많이 안 이쁘진 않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색상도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이제 중후한 맛이나 뭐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확실히 이 색상을 더 선호하시겠죠. 자, 그 다음 팔을 비교해 볼 건데요. 둘 다 어깨는 잘 움직이고요. 어, 둘 다 어깨 장갑이 부착이 되어 있는데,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움직이는 어, 장갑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이제 연출하기에 용이한 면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팔꿈치도 잘 움직이고요. 둘 다, 둘 다 잘 움직이는데, 얘는 이렇게 볼 브릭으로 돼 있어서 볼, 볼 조인트로 돼 있어서 이렇게 다 움직여요. 근데 얘는 약간 여기가 좀, 어, 걸린다고 해야 될까요? 네, 그래가지고 조금 가동성이 떨어지는 느낌은 있습니다. 그리고 손가락 같은 경우는 완전히 다르죠. 얘는 통짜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통, 통으로 되어 있어서 좀 약간 덜 떨어지는 느낌이 있는데, 그리고 꽉 조여주는 느낌이 있는데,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몇 개의 브릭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이렇게 어 좀 뭐 잘 빠진다고 해야 될까요? 네, 툭 하면 빠지는 경향이 있긴 있어요. 그래서 조금 불편함이 있었습니다. 자, 이제 다리를 봐야 되는데요. 다리는 이렇게 어 고관절은 잘 움직여요. 고관절 잘 움직이고 옆으로도 벌어지고 하는데, 얘 같은 경우는 무릎이 완전히 고정입니다. 그리고 발목 부분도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크게 움직이지는 않아요. 그것 때문에 좀 약간 불편함이 좀 있고요. 자세 잡을 때 되게 불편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. 어 그리고 얘도 한번 살펴봐야겠죠. 하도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는데, 얘도 이제 고관절은 잘 움직입니다. 근데 얘도 무릎은 고정이에요. 무릎이라고 뭐 말하기가 되게 애매하게 그냥 여기가 어 허벅지와 종아리가 붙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얘도 움직이진 않아요. 전혀 안 움직여요. 그리고 발목 부분, 얘가 발목 부분이 아주 가동성이 좋죠. 이거 보세요. 뒤로는 완전히 제껴지기 때문에 얘가 비교적 더 어, 자세 잡아주긴 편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비교할 부분은 허리입니다. 얘 같은 경우는 허리가 완전히 고정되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전혀 이제 허리의 가동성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제로입니다. 제로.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허리가 삼백육십 도 돌아갑니다. 이 부분은 얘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그, 어, 그동안 나왔던 모든 헐크버스터, 뭐 워머신버스터 다 허리가, 이거 보세요. 워머신버스터도 고정이고 칠육공삼일 제품도 허리는 고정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는데 얘만 유일하게 삼백육십 도 돌아가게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얘가 키가 훨씬 크죠? 얘네 네 명을 다 모아놔도 이렇게 놔봐도 키는 가장 큰 걸 보실 수 있어요. 얘 무기를 제외한다고 생각하면 키가 가장 크기 때문에 브릭수가 늘어난 만큼 덩치도 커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두 가지를 비교해봤지만 마지막에는 어, 그동안 나왔던 헐크버스터와 워머신버스터까지 한번 모아봤습니다. 어, 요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점점 점점 덩치가 커졌어요. 그래서 지금 브릭수도 가장 많고 가격도 가장 높아졌습니다. 저는 사실 리뷰를 하면서 가장 이제 조심스러운 게 이 제품 사세요 이런 말을 하는 게 되게 조심스러운 일이에요. 왜냐하면 개인마다 취향이 다르기 때문에 어, 뭐가 좋다 뭐가 나쁘다 이렇게 말씀드리긴 되게 애매한 것 같습니다. 근데 이번에 헐크버스터가 사실 머리 부분 저 어, 납작한 솥뚜껑 달려있는 거 빼고는 저는 생각보다는 너무너무 괜찮았거든요. 일단은 브릭수가 많아지다 보니까 조립도 재밌고요. 덩치가 크다 보니까 존재감도 조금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. 물론 전체적인 디자인은 기존의 헐크버스터나 워머신버스터가 더 이쁜데 어, 요것도 그렇게 나쁜 제품이라는 생각은 들지 않아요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네 가지 중에서 한 가지만 사야 된다면 저는 단종됐지만 아직 가격이 많이 상승하지 않은 칠육일공사 헐크버스터 스매시 업을 구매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아무래도 우리에게 생소한 코믹스 버전보다는 엠씨유 버전이 더 와닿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헐크버스터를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. 대단한 영상은 아니었지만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 리뷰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